자, 미분계수 우리 유형정리 계속해 나갑니다. 오늘은 미분계수를 이용한 극한값의 계산이라는 유형을 보도록 하죠. 제목은 거창하지만 얘도 별거 없습니다. 늘 그렇지만 별거 없습니다. 봐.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x가 일로 다가갈 때 요놈이 삼이면 에프 일분의 에프 프라임 일은 얼마겠느냐를 묻고 있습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 그죠? 그럼 볼까? 얘는 limit x가 일로 갈 적에 인수분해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들죠. 이거 분해 f의 x 빼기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놈이 equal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첫째, x가 일로 갈 때 분모가 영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분자도 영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애가 다항함수라고 준 거 보이세요? 이런 거 놓치면 안 됩니다. 다항함수기 때문에 전구간 연속인 함수가 되고요. 항상 뭐부터 떠올리라고 그랬어? 다항함수 나오면 전구간 연속입니다. 실수 전체에서 연속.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얘가 연속함수기 때문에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은 그냥 에프 일과 똑같습니다. 따라서 얘는 f의 일 빼기 이가 equal 영 돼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지? 그래서 f의 일은 얼마? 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요 놈을 바꿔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빼기 f의 일로 쓸 수가 있죠. 그쵸? 그 다음에 곱하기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놈이 equal 삼이다 이거야. 그럼 봐. 우리가 얘가 지금 이분의 일이라는 값으로 수렴하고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원칙은, 원칙은 어떻게 해야 돼? 이걸 또 통째로 치환하셔야 됩니다. 이걸 통째로 지엑스로 치환한 상태에서 요 놈을 x 플러스 일과 지엑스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아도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잖아. 요 놈이 이분의 일이니까 만약에 얘가 수렴한다면 이거고, 문제에서 f prime 일의 값을 구하라고 했다라는 것은 얘가 수렴한다라는 걸 가정하는 거라고 그랬지. 이게, 이게 수렴하니까 구하라다, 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얘가 수렴하니까 결국 요 부분이, 그죠? 요거 색깔 바꿔볼까? limit x가 일로 갈 때 요 놈이 결국 뭐가 되는 거냐 하면 바로 누가 되는 거야? f의 prime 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놈은 그냥 옆에 붙어 있는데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이 둘을 곱해서 삼이 됐다면 결국 f의 prime 일은 얼마다? 예, 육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지. 끝났지? 그지? 따라서 에프 일분의 f prime 일은 에프 일분의 f의 prime 일이라는 것은 이분의 육이 되는 거고 결과는 삼이 된다라는 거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럼 봐. 지금 다항함수가 전구간 연속이라는 거 이용을 해서 얘가 영 될 때 함수값이랑 똑같으니까 함수값이 이 된다라는 거 구해냈고요. 그죠? 그리고 극한의 성질 이용해서 둘로 쪼갰죠? 그 다음 미분계수의 정의 이용했죠? 그러니까 이, 이제껏 배웠던 게 우리가 한꺼번에 그냥 동시다발적으로 등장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지? 그래서 차근차근 이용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음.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음? 요거를 계속 변형을 해야 된다는 거야. 변형을. 그래서 동그라미는 동그라미끼리, 네모는 네모끼리 같도록 변형을 해나가기 시작하면 우리가 미분계수의 정의와 똑같은 형태를 찾아낼 수가 있고 그걸로부터 우리가 미분계수를 이용해서 쉽게 값들을 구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계속 갑니다. 이거 봐. 얘도 마찬가지죠. 얘가 삼일 때. 이거 안 합니다. 이건 여러분이 해보시고요. <laughs> 그 다음 삼백삼십오 번 보자. 얘는 x가 이로 갈 때 얘가 오일 때 얘 값을 구하라. 자, 똑같죠. limit x가 이로 갈 적에 얘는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가 됩니다. 이거 분의 f의 x 플러스 일 빼기 팔이 equal 오다. 이렇게 되는데 x가 이로 갈 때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만 뭐가 되는 거야? 예, 얘는 극한이 존재할 수가 있는 거죠. 게다가 또 에프엑스가 다항함수임이 주어졌기 때문에 에프엑스 플러스 일도 다항함수고요. x가 이로 갈 때의 극한은 그냥 f의 삼 값과 똑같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f의 삼 빼기 팔이 equal 영이라는 걸 아니까 결국 f의 삼이 팔이다. 요걸 우리가 건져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미 이제 f의 삼 값은 구했고요. 됐죠? 그럼 이걸 이렇게 보는 거야. 이제 x 플러스 일인데 x가 지금 이로 가고 있거든요. 그쵸? 요걸 우리가 어떤 식으로 f prime 삼의 꼴이 나오도록 만들겠느냐, 이걸 고민하면 되는 거죠. 이걸. 그렇지? 자, 그러면 봐. 이 재밌습니다. 딱 보니까 x 플러스 일을 t로 치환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자. limit x가 이로 간다라는 건 결국 t가 삼으로 가는 걸 의미하고요. 이때 x 대신에 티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되는 거니까 요놈은 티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요놈은 t 플러스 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얘는 그냥 뭐가 되냐면 에프티가 되는 거고, 자, 팔 대신에 그냥 f에 삼 넣어주시면 되죠. 끝났죠. 그럼 이놈은 limit t가 삼으로 갈 때 t 빼기 삼 분의 에프티 빼기, 아이고, 에프티입니다. 이거.
에프티 빼기 f의 삼이 되는 거고 곱하기 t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느 부분이? 이 부분이 결국 뭐가 되는 거야? f의 prime 삼이 되는 걸 우리가 한 방에 알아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놈이 f의 prime 삼이고요. 요놈은 그냥 t가 삼으로 가니까 사분의 일로 수렴하겠죠. 네, 그놈이 누구야? 그놈이 바로 얼마야? 오다. 이렇게 주어졌기 때문에 f의 prime 삼은 얼마구나? f의 prime 삼은 이십이구나. 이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요놈은 이십, 그 다음에 요놈 아까 구해놨었죠? 얼마입니까? 요놈 팔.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한 거. 따라서 이 문제의 더합은, 아, 정답은 이십팔이 정답이 되겠네요. 됐지? 똑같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음. 자, 그 다음 요거 싹 다 지웁시다. 그 다음 거 볼까요? 고난도라고 돼 있습니다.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y축에 대하여 대칭이고 에프 프라임 이는 마이너스 삼이고 에프 프라임 사는 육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얘의 값을 구하시오. 이게 문제네요. 그쵸? 그런데 봐. 우리가 얘를 주어진 놈이 미분계수의 형태로 주어졌기 때문에 얘를 어떤 식으로든 미분계수 형태로 몰고 가야 됩니다. 그런데 가만 보니까 이 분모는요, x 빼기 마이너스 이가 밑에 있다면 f의 x 빼기 f의 마이너스 이 해서 요놈이 f의 prime 마이너스 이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분자 쪽은 x의 제곱 빼기 사가 밑에 있다면 얘는 f의 x제곱 빼기 f의 사가 돼서 얘가 f의 prime 사가 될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놈이 미분계수라면 어찌 됐던 얘를 미분계수의 형태로 몰고 가야 돼요. 자, 그런데 이렇게 보기에는 문제가 있는 게 이 식의 분자 분모를 똑같은 놈으로 나누어야 원래 있던 놈과 값이 똑같을 거 아니야. 근데 하나는 x 플러스 이죠, 결과적으로는. 하나는 x제곱 빼기 사니까 아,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니라 이 각각을 따로따로 나누는 게 아니라 결국은 x제곱 빼기 사로 분자 분모를 나눠버리면 되겠구나. 왜? 그러면 그 안에 x 플러스 이가 들어있기 때문에 요런 꼴을 만들 수 있겠구나. 이 생각이 들어야 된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이거 일단 지우고요. 우리가 요 식의 분자 분모를 전부 다 x제곱 빼기 사로 묶어주시면 보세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적에 얘부터 쓸게요. f의 x제곱 빼기 f의 사. 그 다음에 요 밑에 누가 있는 거야? x제곱 빼기 사가 이렇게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완전히 큰 예, 요걸 딱 써주시고 요 밑에 f의 x 빼기 f의 마이너스 이가 있고 그 밑에 다시 x제곱 빼기 사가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분자부터 하나씩 분해를 해볼게요. 분자만 본다면 이게 지금 x제곱 x제곱이잖아. 그런데 우리가 x의 제곱을 t로 치환하게 되면요. 요 분자의 극한 잘 봐. limit t가 어디로 가는 거야? 사로 가는 거겠죠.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x제곱이니까. 그지? 그때 t 빼기 사분의 ft 빼기 f의 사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러면 이놈이 바로 누구랑 똑같냐면 f prime 사가 되는 거 우리가 알고 있죠. f의 prime 사가 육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얘 극한이 육이고 극한이 존재하니까 이 극한의 결과는 f prime 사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놈이 육 되는 거야. 그래서 분자가 육 되는 건 우리가 쉽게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러면 우리가 그냥 여기다 이렇게 써놓을까요? 요 놈은 equal 육으로 치환, 저 극한이 육으로 한없이 가까이 다가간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분모를 해결해야 되는데 분모는 봐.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얘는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이죠? 이거 분해 뭐 되는 거야? 이거 분해 바로 f의 x 빼기 f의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눈에 보이지? 뭐가 보여? 요거야, 요거. 요거하고 요거까지만 살펴본다면 limit까지 합치면 요 놈이 바로 누가 되는 거냐 하면 바로 f의 prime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어디에, 여기에 주어진 정보 어디에도 f prime 마이너스 이에 대한 언급이 없어. 그런데 f prime 이에 대한 언급은 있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이거죠. 봐라. 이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y축에 대해서 대칭이래요. 그러면 이에서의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잖아. 그치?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아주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얘가 이렇게 대칭으로 생긴 그래프라고 봅시다. 근데 x는 이에서의 요점에서의 f prime 이라는 건 뭐냐면 바로 x가 이인 점 이 에프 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얼마다라는 거야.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 낸다. 얘의 y는 equal x, 아, x는 equal 영, y축에 대해서 대칭인 요점, 즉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가 될까?
당연히 접선도 y축에 대칭이 될 거고요. 그죠? 이놈이 마이너스 삼을 가졌다면 이놈의 기울기는 삼을 갖게 된다는 걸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다 이겁니다. 이것 때문에 이 문제가 고난도인 거예요. 그죠? 사실 x제곱 빼기 사로 분자 분모를 나눈다까지는 조금만 고민하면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생각해내는 게 어렵기 때문에 이게 고난도가 된 거야. 오케이? 그러면 봐. 이게 삼이니까 결국 얘가 이퀄 얼마란 얘기야? 요 놈은 f의 prime 마이너스니까 요 놈이 이퀄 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해가 됩니까? 됐죠? 그런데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는 요 놈은 그냥 어디로 가는 거니까? 요 놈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가는 거니까. 그지? 이 둘의 곱이 전체의 극한이 됩니다. 따라서 이놈은 어디로 가? 네, 이놈 분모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으로 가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됐죠? 그래서 이 전체 극한값을 구하여라 라고 문제가 나왔다면 이제 그죠? 거칠 것이 없습니다. 이거 그냥 분수만 계산해 주면 되죠. 이거 얼마입니까? 삼하고 육하고 약분되면 이 되는 거니까 이놈 마이너스 팔 되는 걸 우리가 쉽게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예, 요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죠? 예, 다소 어렵지만 분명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수준의 문제입니다. 됐지? 실제로 얘가 삼 점짜리로 출제됐죠. 사 점짜리가 아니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보자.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f의 prime a가 사일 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얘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얘는 봐. 얘도 분위기 보니까 미분 계수의 꼴로 몰아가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 아, 이거다 이거야. H가 영으로 갈 때 일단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a가 f prime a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 그러면 요 놈이 지금 없거든요. 요 놈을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잘 봐. f의 a 플러스 h 빼기 f의 a니까, 자, 없던 에프에이를 빼줬으니까 한 번 더 해줘야 원래 거랑 똑같아지겠죠? 그 다음 빼기 f의 a 마이너스 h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보자. 우리가 요 부분 있잖아, 요 부분. 요 부분만 딱 본다면 어? 요거 f의 prime a랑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만 해결하면 되는데 요 뒤쪽에 있는 요 놈을 따로 써주면 h가 영으로 갈 적에, 응? h분의, 야, 이 h가 여기에 붙었다고 해서 이 h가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죠? 마이너스 f의 a 마이너스 h니까 이놈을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마이너스 f의 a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는 상수니까 이거 앞으로 빼낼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거야. 자, 그러면 어? 얘랑 얘랑 또 형태가 비슷해졌어. 그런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뭘 조심하셔야 되냐면요. 봐. 응? 이것 때문에 다 틀립니다. 여기가 h일 때 여기도 a 플러스 h인 거 보시, 보이십니까? 요 두 개가 똑같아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는 여기는 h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h거든. 그러면 얘를 f prime a라고 우리가 못한다라는 거야. 따라서 봐. 얘가 얘랑 똑같은 형태가 되게 만들고 싶으면, 응? 여기가 마이너스 h였을 때 여기도 마이너스 h가 되게 만들어줘야 돼. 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싶으시면요. 그냥 여기서 마이너스 h를, 그치? 그냥 t라고 치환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놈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의 limit h가 영으로 가면 당연히 t도 영으로 가겠죠. 그 다음 요놈은 마이너스 t가 되는 거죠. 이거 분의, 그지? f의 a 플러스, 아, t가 됩니다. a 플러스 t가 되는 거니까 요거 요렇게 바꿔주시고 그 다음 빼기 f의 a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 마이너스가 앞으로 또 튀어나갈 수가 있으니까 결국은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지워지면서 요 놈만 남는 거지. 그렇다면 얘와 형태가 똑같아졌습니다. 다만 h가 t로 바뀌었을 뿐이죠. 그래서 요 놈도 뭐가 되는 거야? f의 prime a가 됩니다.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봐. 이때는요. 물론 이렇게 치환해서 보면 명확하게 보이지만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여기가 마이너스 h면 여기도 마이너스 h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앞에다 하나 달아주면 되고요. 없던 마이너스 달아줬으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하나 더 달면 플러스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전체를 f prime a로 보면 되는 거지. 자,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아까 한 것처럼 마이너스 h를 t로 바꿔주면 돼요. 됐죠? 결국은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아, 이 limit에 요거죠. h분의 요놈도 f prime a니까 결국 이 식은 f prime a가 두 번 더해진 꼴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죠? 그래서 요놈이 사니까 이거의 두 배면 팔. 그래서 요놈의 답은 팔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음. 그러니까 여기 보면 지금 선생님이 했던 말 그대로 나온 겁니다. 요놈과 요놈을 똑같이 맞춰줘야 된다. 여기가 마이너스 h면 여기도 마이너스 h로 맞춰줘야 된다. 근데 이거 이렇게 맞추는 게 너무 힘들어 보인다라고 한다면 그냥 마이너스 h를 t로 치환한 다음에 정리해라. 그러면 자연스럽게 맞춰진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얘 볼까요? 음, 이것도 마찬가지야.
F의 prime 일이 이일 때 얘의 값을 구하여라. 어떻게 한다고? 누구하고 누굴 똑같이 맞춘다고? 여기가 플러스 이에이치죠? 그럼 여기도 뭐가 돼야 돼? 플러스 이에이치가 돼야 됩니다. 따라서 요 앞에 누가 곱해지는 거야? 이가 곱해지는 건데 뜬금없이 분모에 이가 곱해졌으니까 사실은 이 전체 곱하기 이가 더 돼야 되고요. 요 상수는 그냥 앞으로 튀어나오면 되는 거잖아. 따라서 두 배의 limit h가 영으로 갈 적에 이에이치분의 f의 일 플러스 이에이치 빼기 f의 일이 됩니다. 자, 그럼 봐. H가 영으로 갈 때 이에이치도 영으로 가죠. 그지? 결국은 요 limit 값 전체가 누구랑 똑같냐 하면 두 배의 f prime 일이 되는 거랑 똑같습니다. 답은 사입니다. 너무 쉽죠? 자, 근데 이 부분을 잘 모르겠다 생각하시면요. 그냥 이에이치를 t로 치환하세요. 그 다음에 정리해도 됩니다. 근데 이에이치를 t로 치환해봤자 h가 영으로 가면 당연히 t도 영으로 갈 거고요. 그럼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f의 일 플러스 t 빼기 f의 일, 즉 미분계수의 정의와 똑같은 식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끝났습니다. 너무 쉽습니다. 미치겠다. 자, 그 다음 삼삼팔 번 보자. 이놈은 이거 여러분이 하세요. 그죠? 예. 얘 봐. 분모가 영으로 감에도 불구하고 예, 수렴을 했다라는 것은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따라서 요놈이 다항함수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h가 영으로 갈 때 요 분자의 극한은 그냥 f에, 저 h에다가 영는 f의 일 빼기 삼과 똑같고요. 얘가 영 돼야 되니까 f의 일은 얼마? 삼 돼야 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럼 f의 일은 삼이고요. 그 다음에 요놈이 뭐냐면 f의 일로 바꿔 쓸 수가 있으니까 요게 이제 미분 계수가 된 거거든요. 이 전체가 f의 prime 일이 돼서 그놈이 이분의 삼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따라서 이 둘을 더하면 이분의 구 이렇게 우리가, 그죠? 정답을 구해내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삼백삼십구 번은 위에서 풀었던 문제랑 아주 흡사합니다. 얘는요, 다항함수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똑같죠? 분모가 영 되면 분자도 영 돼야 됩니다. 예, 더 긴 말 안 할게요. 그래서 f의 이는 equal 일이라는 걸 얻어낼 수가 있고요. 결국 이놈이 나타내는 건 이 일 대신에 우리가 f의 이를 쓴다면 f의 prime 이가 equal 이다라는 걸 얻어낸 거랑 똑같습니다. 그럼 이놈은 위에서 우리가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바로 정리가 되겠죠? H가 영으로 갈 적에 h분의 f의 이 플러스 h 빼기 f의 이와 그치? 그 다음에 플러스 limit h가 영으로 갈 적에 마이너스 h분의 f의 이 마이너스 h 빼기 에프이로 딱 정리가 됩니다. 그럼 이 경우 둘 다 요놈도 뭐냐면 f의 prime 이고요. 요놈도 뭐냐면 f의 prime 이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값은 이 둘을 더한 얼마? 네, 사가 정답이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됐지? 어렵지 않다. 이 과정은 우리가 위에서 그대로 했기 때문에 그냥 쭉 넘어갑니다. 그 다음 x는 a에서 함수 에프엑스의 미분계수는 이입니다. 즉 f의 prime a가 equal 이다 라는 거죠. 함수 gx에 대해서 h가 영으로 갈 때 요 놈을 만족시킨다면 이때 얘 값은 얼마겠느냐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f의 a 플러스 이에이치 빼기 에프에이가 있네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얘가 미분계수 f prime a가 되려면 여기 나오는 요 놈과 밑에 나오는 놈이 똑같아야 된다고 했는데 밑에는 지금 h밖에 없는 거야. 따라서 우리가 무슨 짓을 해줘야 되냐면 여길 이에이치로 만들고 다시 여기에 곱하기 이를 해주셔야 됩니다. 맞죠? 그리고 우리가 뭐야? 빼기 limit h가 영으로 갈 적에 h분의 gh 이걸 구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얘가 수렴할 때만 이런 식으로 limit를 둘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얘 값을 구하라고 한다는 것은 결국 얘가 존재한다라는 걸 우리가 가정하는 거니까, 전제한 거니까. 그지? 그럼 갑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다가 뭐가 되냐면 바로 f의 prime a가 되는 거죠. 요렇게 됩니다. 이해되죠? 요거 a로 써야 되겠네. 이게 이제 미분계수의 정의니까 잘 모르겠으면 이에이치를 t로 치환해서 다시 써보셔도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될, 게 될 겁니다. 그 다음 거기다 곱하기 이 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지에이치가 있는데 그 결과가 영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이 f prime a가 이니까 이 값은 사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얘가 넘어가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 값은 얼마? 얘가 사가 된다라는 걸 우리가 또 금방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됐지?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고난도 문제네요. 다음 문제 보자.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놈이죠. 그죠? 음. 근데 이것도 위에 거랑 다르지 않습니다. 자, 얘를 먼저 우리가 쓴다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그쵸? 네. 얘 뭐라고 쓸 거야? 그냥 잠깐만요. 이걸 이렇게 쓰느니 우리가 어떻게 쓰면 되냐면 아예 치환을 합시다. 왜냐하면 f의 a 플러스 h의 꼴이 나와야 되잖아. 근데 지금 a 플러스 n분의 b 꼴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n분의 b를 그냥 h로 치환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럼 n이 무한대로 갈 적에 결국 이 h는 영으로 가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 그럼 보자. limit h가 영으로 갈 적에, 오케이? 그러면 n분의 b니까 n 자체는 h분의 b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죠? 따라서 h분의 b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놈은 뭐가 되냐면 f의 a 플러스 h가 되고 빼기 f의 a 마이너스 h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음. 그 다음에 요놈 h를 요 안으로 넣어주기만 하면 예, 이제 모든 게 다 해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보세요. 이 b는 상수잖아. 영이 아닌 상수니까 앞으로 빠져나오면 되고 이놈은 b가 되는 거고요. 이거 이제 많이 봤죠? 요거 누구랑 똑같다고? 두 배 f prime a랑 똑같습니다. 그지? 그래서 이놈은 이비 곱하기 f prime a가 돼야 돼요. 너무나 간단하게 우리가 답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무지하게 고난도 같지만 치환 하나로 우리는 답을 그냥 구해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지만 문제는 봐. 이걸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건요. 일단 f의 prime a가 존재한다라는 걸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죠? f prime a가 존재하는 걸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사실 이 문제에서는요. 다항함수 에프엑스라고 주어졌단 말이야. 근데 나중에 우리가 배우게 될 테지만 이 다항함수 에프엑스는요. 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두 배 b의 f prime a가 되는 거야. 즉 다항함수라는 조건으로부터 f prime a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얻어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아직 안 배웠죠. 그걸. 다항함수가 전구간 미분 가능하다라는 걸 아직 안 배웠습니다. 그죠? 음, 아직 안 배웠어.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미분이 가능하죠. 왜? 아, 이거 봐. 결국 다항함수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미분계수의 정의잖아. x가 h로 갈까요? 이렇게 보면 되겠다. H가 영으로 갈 적에 h분의 f의 a 플러스 h 빼기 f의 a잖아. 그지? 이 극한이 얘가 다항함수이기만 하면 모두 다 존재한다 라는 걸 일단 알아야 되는데, 그죠? 우리가 아직 안 배웠지만 생각을 해보면 이 다항함수에 a 플러스 h를 넣은 거에서 a 넣은 거를 예, 전부 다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차피, 어차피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이 상수항들이 날아갑니다. 없어집니다. 그리고 h들만 남기 때문에 약분이 가능하고요. H가 남는 놈은 그냥 h가 영으로 가니까 다 영인 거고 h가 없는 놈이 예, 바로 극한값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다항함수는 전구간 미분이 가능한 함수이긴 한데 사실 이 문제가 여기 튀어나오면 안 되는 문제이긴 해요. 그쵸? 네, 다항함수가 미분 가능하다라는 걸 알아야 에프아가 존재한다라는 걸 알고 그래야 답이 두 배 b의 에프아가 되는 걸 알기 때문에. 자, 그렇지만 생각해보면 다항함수는 예, 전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 미분계수가 존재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냥 예, 오 번을 답으로 우리가 탁 예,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중요한 건 항상 미분계수의 정의를 생각한 후에 그 형태가 나오도록 몰아가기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 뭐 예를 들면 이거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f의 a 플러스 h에서 f의 a 마이너스 h를 빼준 거. 이게 두 배 에프아가 된다라는 거. 요 놈까지 합쳐져서. 그것도 이제 처음에 몇 번은 진짜로 계산을 다 해보고 선생님이 한 것처럼 하겠지만 나중에 얘가 등장하면 바로바로 두 배 에프아구나 라는 거 알고 그냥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수준에 이르러야 됩니다. 연습을 통해서. 알겠죠?